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일시적 수급 부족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현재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인 경우에는 저희가 어, 일 차 접종만 하더라도 어느 정도 예방 효과가 있다라는 그런 근거들을 어, 가지고서 일 차 예방접종 대상자를 최대한 확대하는 그런 계획을 수정을 해서 계속 집행을 해온 상황입니다. 어, 현재 오월 달인 경우에는 당초 예약된 칠백만 회분과 또 추가로 이십삼만 명분이 더, 이십삼만 회분이 더 들어오고 코박스 물량까지 공급이 되면 어느 정도 오월, 유월에 충분한 접종을 할 수 있는 그런 물량은 확보될 예정입니다. 어, 오월 십사일부터 유월 첫째 주까지 물량이 다 들어오는 공급 일정이 확정이 되었기 때문에 그 일정에 맞춰서 차질 없이 오월, 유월 접종 계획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월 일일부터 육일까지는 신규 예약의 공백기라고 보면 되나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오월 중순까지 일 차 접종이 중단되는 것인지도 함께 여쭤봅니다.
오월 달에는 이제 오월 십사일 날 신규 물량이 들어올 때까지는 이제 현재 그 보유하고 있는 어, 재고를 가지고 기존에 어, 위탁의료기관에 예약을 하신 분들이라든지 보건소에서의 접종, 그다음에 군부대 접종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사회 필수 인력에 대해서는 기존에 이제 어, 위탁의료기관에 예약을 지난주까지 받았고 어, 오월 팔일까지 어, 어, 접종이 어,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월 십사일 이후에 들어오는 아스트라제네카 도입분에 대해서는 이제 오월 육일부터 사전 예약 시스템을 통해서 예약을 받고 오월 말에 예방접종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상반기 접종 목표를 천삼백만 명으로 상향할 수 있을 것이라는 대통령 말씀과 관련하여 백신 물량 대비 천삼백 명 접종을 어떻게 계획하고 계신지.
네, 현재 그 저희가 오월, 유월 달 접종 계획에 대해서는 이제 간단히 요약을 말씀을 드리면, 어, 화이자 백신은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과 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이 어려운 삼십 대 미만 대상자들을 대상으로 기존에 확정된 오백만 회분, 들어오기로 된 오백만 회분을 가지고서 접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채소 잔여형 주사기를 활용을 하면 현재 한 십 퍼센트 정도를 더 추가로 접종을 진행을 해오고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좀 더 반영해서 접종 대상자를 늘릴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월, 유월 물량이 칠백이십만 회분으로 조금 늘어났고 또 코박스에서 들어오기로 한 물량이 이제 거의 그 공급 일정들이 확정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감안을 할, 할 수 있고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인 경우에는 이 차 접종의 주기가 화이자하고는 달리 팔 주에서 십이 주 정도로 상당히 긴 그런, 어, 어, 간격을 가지고 있어서 대부분의 이 차 접종은 어, 삼 분기에 이뤄질 수 있어서 이 분기에는 일 차 접종을 최대한 어, 진행하는 걸로 하면은 천삼백만 명 어, 정도까지는 접종이, 그 이상이 접종이 가능할 걸로 판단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반기 천삼백만 명 목표를 달성하려 그러면 접종 역량에는 문제가 없을 거라 보시는지요?
오, 유월 달에 예방접종은 이제 기존에 사월까지 진행됐던 방식과 다른 부분이 어, 사전 예약을 통해서 집중적으로 예약을 받고 어, 전국의 위탁의료기관들을 이제 총 그 가동해서 예방접종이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어, 매년 하는 인플루엔자 독감 그 예방접종과 같이 단기간에 어, 많은 양의 예방접종이 가능한 수준의 위탁의료기관이 어, 가동이 될 예정입니다. 어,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에 대한 약 그 팔백구십만 명에 대한 그 예방접종이 어, 짧은 기간에 이루어질 수 있는 그 접종 인프라는 충분히 갖춰져 어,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잔여 백신이 발생할 경우 사전 동의한 희망자에게 알림을 통해 접종을 받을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할 계획이라고 하셨습니다.
현재 그 위탁의료기관에서 어, 예방접종을 하면서 남는 백신들이 폐기되는 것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예비접종자 명단이라는 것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현재 방식은 개별 의료기관별로 각각 명단을 다른 어, 기준에 따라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일괄적으로 어, 남는 백신을 활용할 수 있는 앱을 만들어서 어, 예약 부도동으로 어, 예기치 못한 그 백신이 남아서 폐기되는 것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각 의료기관에서는 남는 백신을 어, 등록을 하고 또 이제 사전 희망자는 이 앱을 통해서 어, 남는 백신이 있는 의료기관을 찾아서 매칭을 해줄 수 있는, 그래서 이제 어, 원하는 알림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갖춘 어, 백신 활용 앱을 의미를 하고, 이 앱에 신청하는 것이 바로 바-, 어, 사전 동의라고 어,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외 출장을 다녀온 사람들이 외국에서 백신을 맞고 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들어올 때 자가격리가 면제되는지요?
아직까지 면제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국가 간에 서로 이동을 할 때 예방접종의 인증 문제는 현재 국제적인 문제로 남아있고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세계보건기구라든가 아니면 다른 국가기관 간의 협의들은 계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그 우리 정부도 함께 노력을 하고 있고 가능한 한 빠른 시간 내에 국가 간에 인증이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는 그간에 도입된 백신을 가장 효율적으로 활용하여 감염 예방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최대한 신속하게 일 차 접종을 실시하고자 노력해왔습니다. 상반기 중 접종 대상자 확대, 접종기간 확충 등 접종 역량 제고 등을 통해 구월 말까지는 접종 가능한 모든 국민이 일 차 예방접종을 받으실 수 있도록 하여 전 국민의 칠십 퍼센트 수준인 삼천육백만 명의 국민께서 일 차 접종을 마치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먼저 장기간에 걸쳐 코로나십구로 인한 고통을 묵묵히 감내해 주시고 계시는 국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행정안전부를 비롯한 정부 그리고 자치단체는 전 국민 집단 면역의 달성 그 순간까지 결코 쉼없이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정부를 믿고 백신 접종과 방역수칙 준수에 끝까지 함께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백신 확보를 위한 경쟁이 매우 치열한 상황입니다. 정부는 계획대로 필요한 백신을 확보해 나가고 있으며 예방접종 계획에는 차질이 없을 것입니다. 또한 국산 백신 개발도 전폭적으로 지원하여 코로나십구를 계기로 백신 주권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건복지부 장관인 저도 지난 삼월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았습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을 받아야 하는 분들께서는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접종 계획 따라 예방접종을 반드시 받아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